울트라기어 이십칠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자랑하는 혜택가 십육만 LG 이십칠 지 사일일에이 육십팔 센티미터, 이십칠 인치, IPS 백사십사 헤르츠, 오, 씨, 삼 면 슬림 베젤 게이밍 모니터는 게이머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선명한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와 IPS 패널로 생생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과 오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쾌적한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질, 가성비, 성능 모두에 대해 만족하며 화면이 크고 부드러워 게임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또한 black stabilizer와 액션 모드, 디에이에스, 조준선 표시 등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몰입감 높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배송이 빠르고 품질이 뛰어나며 눈이 편한 화면과 선명한 화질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가격 대비 최고의 선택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